안녕하십니까. 항공우주융합공학과 원대훈입니다. 세미나 과제 세 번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녹차입니다. 첫 번째는 세미나 제목 연사에 대하여 설명하고요. 두 번째는 주요 내용 요약, 세 번째는 업무와의 연관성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미나 제목 연사입니다. 환경주간의 StrongKorea 포럼 이공이이 세션 삼 위성전쟁에 대한 내용이고요. 좌장은 송경민 케이치셋 대표이사 사장, 발표자는 마시밀리아노 라도바즈 원웹 씨티오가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원웹의 시장 상황, 사용자 단말 개발 현황에 대해 발표하였고요. 로랑 자파르 에어버스가 발표한 내용은 발표 영상이 비공개 처리되었습니다. 정규헌 방위사업청에서 발표한 것도 비공개 처리되었고요. 그 다음은 오현웅 조선대학교 교수가 팔십 킬로그램급 사 위성 개발 현황에 대하여 발표하고 다음으로 질의응답이 있었습니다. 예, 주요 내용 요약입니다. 아, 처음으로는 송경민 대표 이사가 모두 발언을 하였는데요. 아, 세계 우주 현황이 한정된 궤도와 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도 치열해질 것으로 생각되고, 이런 상황에서 성공 요인, 제약 요인, 경쟁자들의 사업 현황이 무엇인지 논의를 하고자 세션이 개설됐다고 이야기하였는데, 예, 사실 이제 기업들이 이런 정보를 얼마만큼 공유할지는 사실은 좀 의문이긴 합니다. 예, 다음은 원웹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원웹은 현재 가장 발달된 군집을, 위성을, 위성 군집을 만들고 있고요. Broadband를 확보하여 세계 곳곳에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broadband 스펙트럼을 확보했다는 것이 큰 자산이다라고 했는데, 아마 뭐 여기 통신을 하기 위한, 서비스를 하기 위한 육 기가대 뭐 이런 주파수를 확보했다는 내용으로 이해가 됩니다. 내년에는 글로, 내년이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인데요. 글로벌 전부 연결이 구축이 될 예정이고, 주요 주주는 영국 정부 뭐 있고, 소프트뱅크, 한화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눈에 띄기도 합니다. 아, 원웹에서는 가장 큰 장점을 low latency를 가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였고요. 현재는 launch 캠페인이 멈춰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 다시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예, 원웹의 주요 특징으로는요. 원웹은 비투비 비즈니스를 리스를 추구하고요. 그 다른 데는 B, 비투씨죠. 커, customer고 여기는 이제 기업 간 거래를 하고 있고, 에어버스랑 같이 Gen one 생산 라인이 있어서 대량 생산을 하고 있고, 위성을 하루 만에 만든다고 합니다. Gaming과 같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지연 시간이 중요한데, 저궤도 위성으로 low latency를 구현하여 game changer solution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어, low level의 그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이 지금 보면 다 latency를 다시 낮은 low latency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위성은 개발을 했고 고객 전개라고 표현했는데요. 고객을 서비스하기 위한 걸 준비한다라고 이해하고 있고요. 지상국은 총 사십이 개를 구축하고 현재는 여덟 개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유저 터미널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용자 단말을 준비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였고요. 원웹은 파트너십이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현웅 교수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팔십 킬로그램 초소형 싸 위성 S스텝을 민간기업과 개발하고 있고요. 사업의 특징으로는 국과연이 주도하고 있고, 국과연에서 미래도전기술 개발 피엠 사업이라고 하는 걸로 개발되고 있고요. 사센서 국산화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일 미터 해상도급의 X밴드 싸 군집 위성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단일 편파 위성, 다중 편파 위성군이라고 하는데, 이게 단일 편파 위성, 다중 편파 위성이라는 건 위성 하나는 단일 편파를 가지지만 위성이 한 대, 두 대를 지나감으로써 다중 편파처럼 효과를 낼 수 있는 위성을 만들겠다는 이야기로 이해되고요. 에이치알 strip을, 그러니까 high resolution strip을 기본 모드로 하고 있어서 넓은 관측 지역을 에이치알 모드로, 그러니까 일 미터급 해상으로 넓은 관측 지역을 촬영하는 걸 목표로 하고 육십 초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 비디오사를 적용했다고 했는데, 비디오사는 그림자에 대한 탐지, 보조 탐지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표적, 현재 움직이는 표적에 대한 탐지가 가능한 처리 방식으로 이해됩니다. 또 그 사센서와 어, solar array나 구조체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발사 충격으로 인한 구조 형상 간소화, 한일성 무게 연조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성능 지수를 제시했는데요. 아이스아이나 카펠라가 어떻게 보면 싸 영상위성의 선두 주자격인데 해외에서 그것과 유사한 성능으로 개발되고 있고 있다고 합니다. 주요 개발 현황은 이엠, 이큐엠 검증이 완료되어 있고, 반도체 송수장치, 전자부 통합장치를 개발했고, 사출장치 개발 시험을 완료하였다고 합니다. 에스티엠 시험과 열 시험을 완료하였고요. 아, 뭐 최근에 들은 뉴스로는 이큐엠 시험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네, 결론으로는 저가의 양산형 초소형 위성군을 개발하기 위한 예, 개발을 했고요. 탑재체 및 본체에 대한 국산화 개발이 이루어졌고, 방위사업청 지원하에 민간에서 주도하는 위성체계 개발이 이루어진 것, 이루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질의응답입니다. 다음 공통질문으로 주제랑 비슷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위성시장에서 변화시키는 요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원웹은 답변하기로는 지난 몇 달간의 변화, 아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말하는데요, 말하는 듯하고요. 원웹은 위협에 대응하고자 빠른 기술 습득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오현웅 교수는 초소형이 기회이나 우주기술의 브랜드가 없어 경쟁력이 떨어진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사실 이 질문과 답변이 매칭이 되는 건지 잘 이해가 되진 않았고요. 두 사람이 이제 이해는 했지만 이렇게 답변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비공개 처리된 두 명의, 두 명, 두 분은 과연 어떤 답변을 했을지 매우 궁금하기도 합니다. 기타 질의사항으로는 원웹의 차별성에 대해서 질의를 했고, 원웹이 하는 해상 서비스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초소형에 관련해서는 알에프 엠엠아이씨 뭐 해외에서 개발된 것에 대한 비교되는 성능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예, 업무와 연관성입니다. 예, 원웹은 이제 에어버스와의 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잘 알고 있고요. 예, 그 원웹 발표를 통해서 뭐 원웹이 생각하는 방향, 중요시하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 들을 수 있었고요. 다만 원웹이 과연 다른 예, 비슷한 서비스를 하는 업체와의 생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사실 약간 의문이 들긴 합니다. 예, 국내에서는 가격을 낮추고 무게를 낮춘 싸영상을 만들고 있는 예, 처음으로 시도를 하였던 예, 위성에 대해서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본 발표 내용이 이 우주전쟁이라는 연관성과 우주전쟁이라는 내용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찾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발표한 내용이나 이런 내용을 좀 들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못 들었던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예, 이상입니다.